자, 여기가 지금 <laughs> 가평이에요, 청평이에요? 잠깐 졸면서 와가지고. 가평이에요?
네.
어, 가평인데, 어, 지금 <laughs> 어떤 곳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 이게 어디예요?
캠핑촌이고요. 여기서 장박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루씩 와서 머무는 분들도 계신 곳입니다.
아, 장박지구나. 네. 아, 나 캠핑에 대해서 아예 모르거든. 아예. 근데 일단 공기는 좋다. 확실히 약간 뭐 불냄새도 나고, 어? 약간 그 뭐 고구마 냄새, 그 꾸는 냄새 있지. 어, 아, 그런 것도 나고, 장작 냄새도 나고. 잘 됐네. 우리 먹방 좀 가야 돼. 왜냐면 내가 지금 출출해. <laughs> 그래서 오. 같이 한번 가서 구경합시다. 예, 예, 갑시다. 어, 첫 집입니다. 첫 집. 아하. 기본적으로 타프라고 그러지. 어, 타프에다가, 어, 다마, 아, 다마라네. 전구 이렇게 박아놓고, 그리고 이렇게 또 날리지 말라고 조약돌. 야, 벌써 여기 보면 여러분, 안에 난로 있지. 난로도 있고, 난로도 있고. 어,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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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가 그르릉거리는 소리가 나네? 어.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아, 안녕.
반갑습니다.
이름 뭐예요, 강아지?
밤돌이요.
밤돌아! 어, 어, 동물은 훌륭하다.
근데
엠씨야, 엠씨.
남자를 별로 안 좋아해요.
남자를 안 좋아해요?
네. 그러니까 가까이 있으면 좀 괜찮은데.
아. 예, 예, 예. 아니, 들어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밤토리가 보호자분을 정말로 사랑하는 거야. 그러니까 누가 접근을 못하게 하는 거야.
네.
이거는 정상적인 거거든. 지금 캠핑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희는 이제 한 이 년 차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아, 요 텐트가 지금 저 어디 겁니까? 오빠.
네.
어, 오빠, 이 텐트 어디 거예요?
네.
어? 오빠 나오세요, 나오세요. 어우, 야, 이거 별장이다. 어, 밤돌아. 어, 예.
밤돌아, 이거 봐. 밤돌아.
어, 밤돌아, 밤돌아.
밤돌아.
어휴, 어휴, 어,
연예인이다. 연예인이네?
힘들어.
괜찮나요?
연예인.
연예인이네?
연예인이다.
우와.
너도 많이 봤잖아.
연예인이야. 동물은 훌륭하다.
연예인이다.
아, 동물은 훌륭하다.
연예인이네?
이 얼마나 드셨습니까? 보통 이제 시작하실 때. 왜냐면 처음에는 그렇게 중독이 심하지 않거든요.
저희는 사실 그렇게 비싼 게 많이 없어요, 사실.
음.
그러니까 다이소, 뭐 알리 여기저기 골고루 사가지고 장비가 그렇게 많진 않잖아요, 사실.
아. 아, 예. 안에 들어가 장비 구경 좀 해도 될까요?
아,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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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밤돌아, 어.
<laughs>
예, 아, 안에 이게 카페트를 좀 깔아놓고, 아, 여기가 이제 캠핑, 이제 초보시죠, 초보.
네, 그쵸.
네네.
예, 옷방이랑, 그 다음에 침실이랑 해가지고,
네, 네.
네.
난로도
난로도 당근.
네. 네.
당근, 그래서 이 코펠이랑, 이게 이제 거의 새 거네.
좋은 거?
이게 캠핑이 이제 아시겠지만, 기변병이 금방금방 와요.
네네네. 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건 새 거 지르지 마시고, 당근에서
네.
일단은.
괜찮은 거 있죠. 그거 싸게 먹는 게 최고예요. 어.
그러니까 저희는 사실 필요한 것만 얼마 안 들고 다녀서 뭐 없어요, 사실.
예. 아, 텔레비전도 이렇게 달아가지고,
네, 네.
네네.
어, 어, 데프콘 티비 보시면 좋으실 겁니다.
네.
아, 그냥, 아무튼 뭐 이제 시작이니까
네. <laughs>
네.
즐겁게, 예, 계속 캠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이, 감사합니다.
어, 밤돌아, 고마워. 이제 갈게. 어, 그리고 꼭 동물은 훌륭하다. 좀 이따 한번 틀어주세요.
네.
네, 네.
동물은 훌륭하다 보면 아까 그냥 알았어, 알았어.
아, 그래.
어, 알았어. 아니, 애가, 애가 좀 충성도가 강하네. 자, 이제 두 번째 텐트인가요? 아, 여기는 약간 저기 뭐야. 약간 진지 느낌이 좀 나네. 그렇죠? 약간 밀리터리. 예, 여기는 혹시 강아지 있나요?
안녕하세요. 강아지 저희 잠깐 외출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와, 이거지. 야, 이거지. 자, 여러분, 그리고 들어올 때 벌써 신발이 어그다. 야, 봐봐, 어그다.
아.
어, 여기 집주인이 어그다. 어, 라고 하면 어, 돈을 좀 쓴 거야. 야, 너무 좋다.
<laughs> 네, 네, 그것도 다 에어 매트리스에서 네, 엄청 단단해요.
이것도 지금 다 에어죠? 어, 어, 어. 에어매트. 어, 단단하다. 어, 아이고, 야, 거의 하드 타입인데? 어, 여기 왜 이렇게 뜨거워?
저희 지금 전기장판을 뜨뜻하게 놔서 <laughs> 절대 겨울에 춥지 않습니다.
어. 아, 전기장. <laughs> 돈을 좀 많이 썼겠는데? 너무 아늑해. 몇 년 차세요?
일 년 차입니다.
캠핑 일 년 차요?
네.
지금 저 옆에 캠핑 이 년 차인데? 아, 이게 이 년 차고 여기 일 년 차인데? <laughs> 일 년 차가 거의 이십 년 차 같아, 장비가. 저게 맞거든? 근데 여기가 센 거야. 아, 무진장 세. 아니, 예.
누나가 하나 빠지면은 미친 듯이 막 하는 스타일이어서.
<laughs> 제 약간 오다쿠 기질이 있어서 뭐
네.
아, 아, sister?
하나에 빠지면 끝장을 봐야 됩니다. 네, 네.
친남매예요?
네, 친누나.
동생,
네.
아, 언니가 그럼 시작하신 거예요?
<laughs>
네, 언니가 먼저 시작하시고
언니.
어, 언니가 시작하시고,
<laughs> 네.
자연스럽습니다.
이런 텐트를 뭐라 그래? 면 텐트잖아요.
어, 에어 텐트라고 하거든요.
어. 예, 예.
그래서 그냥 바람만 넣으면은 이제 자동으로 자립을 해가지고 초보분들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 반면 이게 무게가 되게 무거워요.
음. 어. 아.
얘가 육십 킬로그램거든요.
무겁죠? 아이고.
그래서 저 사 개월 동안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설치해놓고 이제 사용하기엔 정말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 텐트가 좋은 게 뭔 줄 알아요? 옛날에 부부끼리 와가지고 조립식 텐트 있잖아.
네.
싸워.
맞아요. 폴대 끼고 이러면서.
오빠 그것도 못해? 오빠 그것도 못하냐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뒤집어졌잖아.
뒤집어졌잖아.
<laughs> 맞아요.
그잖아요. 예? 저기 실례지만 이렇게 꾸미는데 얼마나 드셨어요?
네.
뭐?
근데 이거 얘기 얘기 잘해야 돼, 엄마.
어, 엄마 있어서, 엄마가 <laughs> 있어서
네.
아니 아니요. 아, 이해해 주시겠죠. 한 장이요?
한 이백?
아, 아이,
이, 삼백?
아,
뻥치지 마세요.
이, 삼, 근데 제가 한 방에 모은 게 아니라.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아, 이분, 이분 다 쪼대부로 하네.
<laughs>
내 주변에 캠핑 신들 있다니까요.
어,
내가 규모로 봤을 때는 한 일 점 오에서 한 이 정도 들었는 것 같은데, 그거를 저렴하게 한 일 정도의 가격에서 구매하신 것 같아.
음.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니, 이용료 얼마나 합니까, 여기?
주말 일 박 이 일 같은 경우에는 오만 원 정도거든요.
음. 어.
오만 원인데 이제 장박을 이용하면 좀 디스카운트가 많이 돼가지고.
예. 아예 그냥 여기, 여기다가 사 개월치 월세를 넣는 거네.
맞습니다. 저희는 또 강아지를 데리고 다녀야 되니까 강아지 데리고 뭐 애견 펜션을 가면 일 박에 보통 삼십만 원, 뭐 사십만 원 정도는 하잖아요.
아, 그렇지.
근데 이제 그런 거 따져봤을 때 어, 너무 좋은 거예요.
우와, 예. 가성비가 있지.
그리고 강아지도 저희가 집에서 이제 캠핑짐 싸면은 캠핑 가는구나 하고 딱 눈치를 채고 이제 네, 쫓아 나오려고 하고.
어. 어. 아이고, 참, 얼마나 좋아. 옆에 저 밤돌이라고 있어요.
네. <laughs> 맞아요.
어, 밤돌이하고 인사도 좀 하고 그러세요.
네. 아, 너무 좋.
여기가 이제 주방이에요, 여기가?
네, 맞습니다. 주방.
어.
어, 어, 아, 근데
아, 감자탕, 이야, 감자탕.
비주얼이.
크, 밀키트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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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게 제일 좋아.
씨제이.
나는 밀키트가 제일 좋아. 캠핑장 와가지고 굳이 이것저것 막 재료 갖고 와가지고 뚝딱뚝딱 하면 힘 생기지.
맞아요.
그럼. 누나 같은 경우는 남자친구가 있는 것 같은데?
저도 아니요, 없습니다.
없어요?
네, 없습니다.
아니, 이미 집을 해놨으니까 남자친구가 여기 혼수만 가지고 들어오면 되겠네.
네.
그죠?
<laughs> 이게 약간 노숙 아닐까요, 그러면은?
이게요?
<laughs> 노숙 밖에서.
아유, 너무 감사하지.
바닥에서
<laughs>
누나는 이미 남자친구를 마저 준비를 했네.
두 개씩.
두 개씩을 다 이렇게 해놨네. 이렇게, 이렇게.
아니에요.
이런 거.
친구, 친구, 그리고 엄마랑.
예, 잘 됐다.
<laughs> 어, 어.
제 유튜브 구독자가 구십팔 퍼센트가 남자들입니다. 근데 그거 알아요?
네.
사회적으로 굉장히 소비성이 강한 그리고 능력 있는 이공사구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진짜예요. 삼십 대 이런 애들이 비-, 엄청 많아.
아, 미치겠다.
우리 구독자 중에 삼십 대, 사십 대 경제적으로도 능력 있고 튼튼한 친구들이 많아요.
<laughs> 네.
어떤 남자가 이상형이에요?
저요?
예.
재밌는 사람? 그 <laughs>
진짜 많아. 우리 구독자들 자매님들이라고 하거든. 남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야, 구독자들아.
아니.
야, 나보다 어린 애들 잘 봐. 야, 대시해라.
아, 아이고.
야, 너무 괜찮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뭔가 입문을 하고 시작을 할 때 이분들이 보통 보면은 뭔가 빈틈을 안 주려고 싹 다 채우려고 그래.
풀세팅으로 시작해.
어! 이거 좀 몇 개 빼야 돼요. 그래야 남자친구가 여기 혼수를 가지고 들어오지.
맞아요.
안 그래요? 구독자 중에 한 명이 이제 장비 가지고 들어올 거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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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네.
저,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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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님.
<laughs>
어? 미니님. 저 장비를 좀 들고 왔습니다.
아.
조공입니다. 이렇게 하고. 마음에 든다 싶으면은 지퍼 올리고, 어, 텐트 지퍼 올리고, 아니다 싶으면 확 내리란 말이야.
아.
어, 어. 살짝만 열었다가 아니다 싶으면 확 내려버려요. 아니, 진짜 다음에 왔을 때는 꼭 이 안에.
네. 네. 한번 기다려 볼게요. 이렇게 오시나 구독자님께서.
네. 아니, 아니, 진짜 구독자들 올 생각 하지 마. 어, 가족들이랑 온대잖아. 방해하지 말고, 어, 너희들은 너희들의 길을 가고, 이분들은 이분들의 길을 가야지.
<laughs> 아.
아무튼 오늘 너무 잘 보고 가요.
아유.
예, 고맙습니다.
저도.
예, 너무 고마워요.
아, 감사합니다.
예, 즐거운 캠핑 생활 계속 하시고, 건강하게.
네. 네.
즐캠.
하나, 둘, 셋.
야, 좋네. 이게 다 집별로 그 느낌이 다 다르니까 재밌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벌써 때리고 계시구나. 아, 반갑습니다. 아, 짬뽕 드시는구나. 아, 부대찌개요? 아, 여기는 또 진짜 미니멀이야. 이런 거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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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제던가. 아, 저 잠깐 실례해도 될까요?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몇 년 차세요, 지금 캠핑?
캠핑은
저희는 캠핑은 한 이 년, 삼 년 한 것 같은데 장박은 처음이에요.
어, 얼마 안 되셨구나.
사실 난로도 새로 산 거고 항상 날 좋을 때만 캠핑 다니다가 처음으로 도전해 본 겁니다.
예. 음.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고
네.
아, 뭐야.
다른 집 보면 티비도 있고 막 이러는데 저희는 없잖아요.
두 분이 부부인데 텔레비전이 왜 필요해?
<laughs> 아, 근데 여기 오니까
좋은 데 있으면서. 눈만 바라봐도 서로 눈이 텔레비전이지.
아, 그렇죠. 네.
아니, 그게 부부 아닌가?
어,
서로 얼굴이 모니터고.
여기 오- 맞아요. 여기 오니까 대화도 좀 많이 하게 되고, 네.
그렇죠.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집에 있으면 티비 보고 뭐 나는 솔로 보고 저
그럼. 어.
예,
예,
좋아하는데
예,
예.
오면 이제 또 둘일만의 얘기를 하니까 너무
예.
아,
좋고.
항상 취해 있고,
그럼요.
옛날에 사이클도 타셨죠?
예.
저희 사이클 타다 만나서 결혼했거든요.
네.
자전거 타다가요?
네, 로드 타다가
예, 예, 그래가지고 예.
아, 진짜요?
옛날에 처음에 입문하신 것도 전 봤어요, 영상을.
다
어.
몇 년 전에.
봤어요.
예.
네.
몇 년 차예요?
그래서 또 저는 한 십 년 탄 것 같고.
와, 그, 그러니까 얼굴이, 하, 얼굴이 약간 specialized 얼굴이 있어.
아, 애써.
S웍이, 아이고. 아, 어쩐지 부티난다 했다, 내가.
아, 예, 애써입니다.
어, 어, S웍이라고 저 기본적으로 천만 원 이상급, 기함급이라고 그러지.
예. 예.
그러니까, 예.
데이트할 때 둘이서 제주도 일주도 한번 했고요.
예.
섬진강 일주도 한번 했고. 네.
아, 근데 자전거 탈 때 데이트가 쉽지가 않거든. 왜냐면 침 흘리면서 타니까
아, 예.
이러면서 타는데, 근데, 예.
그래서 탈 때마다 싸워가지고 이젠 안 타요.
예. 아, 안 타요?
<laughs> 저를 되게 막 챌린지해요. 더 잘할 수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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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악이네.
네, 저는 <laughs>
최악이야. 이게 맞춰줘야 되는 게 이 자전거를 세게 타는 사람들이 그게 문제야.
네,
따라오는 사람들이 자기를 따라오길 바래.
맞아요. 자꾸 빈정상해서
피지컬이 딱 잘 탈 수 있는 피지컬인데 자꾸 이 숨겨진 걸 못 이끌어내니까.
음. 예. 멘트도 최악이네. 그 아내한테 할 소리예요. 회원님한테 해야지. 그 피티 선생님들이나 할 수 있는 얘기를 갖다가 지금 자기 사랑하는 아내분한테 지금 그 북악 데려갔어요, 북악.
아, 북악 데려갔다 그날 싸웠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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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날 싸웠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북악, 거 가, 가셨구나. 갈 데가 못 됩니다.
예, 그날 싸워가지고, 네.
갈 데가 못 돼요, 거기는.
네, 사람 할 짓이 아닙니다. 예, 예.
예, 예, 예. 힘들죠.
아니, 피지컬이 좋아서 본인이 이걸 허들을 안 넘으려고 하니까 제가 이제 도와주려다가 싸움이 난 거예요.
어.
많이 사랑합니다.
예?
<laughs>
아니, 아, 그렇게 최악의 멘트만 계속 내뱉는 자전거남인데도 불구하고 왜 결혼하신 거예요?
잘생겨가지고.
아, 그건 좀 있지.
아, 네.
예. 아니, 직장에 어떤 일 하세요?
아, 감정평가사라는 일을 하고 있고요.
아, 감정평가사.
예, 현재
그러니까, 그러니까 S웍을 타는 거야. S웍을 타는 거야. 어, 아.
여기 엘지전자.
어, 진짜요?
네.
야, 야, 그러니까 이렇게 여유가 있는 거구나.
네.
아, 그러면 좀 투자 좀 해요, 여기다가.
아, 이제 처음이라 약간 이제 저희도 이제
예. 아, S웍 타시는 분이 저 옆에 가봤어요? 일 년 차인데?
일 년 차인데 저기 여기 방 한번 구경해봤어요?
아니, 소리로 들었어요.
아,
소리로. 아,
작살나요. <clears throat> 새 집제거든요?
이 등은 되죠.
아니요.
아니.
안 돼요?
제일 부족해요. 예. 공부를 좀 많이 안 하신 것 같아.
그, 많이 안 했어요.
아, 많이 하진
그죠?
예,
않았습니다. 이거
어,
예, 예.
딱 보고 괜찮은 걸로.
어.
아니, 근데 소비 요정이라 한번, 한번 시작하면 제대로 시작할까봐 그래가지고 요 정도에서, 예, 예, 예,
<laughs> 어. 아, 아, 그렇지.
예.
아, 불질릴 뻔했네.
예. 네.
어, 그렇죠.
아, 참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맘을 한번 먹어보는 거 어때요?
아,
아,
다음번에 한번.
아, 지금 자전거 몇 대 갖고 계세요?
자전거는 집에 와이프 것까지 세 대.
아, 와이프까지 세 대라는 게 이제
예.
본인 두 대.
제 거, 제 거 두 대, 한 대.
두 대잖아요.
뭐, 메리다.
아, 메리다.
출퇴근용.
출퇴근용.
예.
출퇴근용은 브롬튼이죠.
아, 프롬프트도 이따가 팔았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예, 예.
저 피라인?
아, 피라인 아니고.
노말 씨라인?
이- 이렇게 생긴 거에 또 뭐였지, 이게? 이게 에, 무슨 엠 나인이었나?
아, 잘은 모르시네.
예, 아, 예, 잘 모릅니다.
아, 이거 많이 밀리시는데, 나한테. 어, 어, 어.
<coughs> 아,
아이, 큰일인데, 이거. 막 채우고 싶은 거 있어요, 혹시 여기다가?
채우고 싶은 거?
예.
사실 저는 채우고 싶다기보다 텐트를 좀 큰 걸로 바꾸고 싶어요.
뭐 있어?
이렇게, 이렇게 기역자로 생긴 게 있더라고요.
아, 이거, 알죠. 이거 새 걸로 샀어요?
이건 새 거 샀죠.
아, 근데 또 팔아야 되잖아, 그러면.
그게 좀 아쉽긴 한데.
이쪽은 장비 기변병이 엄청 심해요. 자전거만큼 아니에요. 자전거는 기변병이 아무리 심해도 단가가 높으니까 쉽게 못 변화, 못, 못 바꾸거든요. 근데 이쪽은 기변병 심한 사람들 진짜 많아요. 그런 사람들이 맨날 중고로 내놔요. 초캠 이런데, 초캠 장터.
아, 있죠. 가입돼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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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캠 장터 이런데. 그 눈팅하다가 그런 거 먹는 게 낫지. 새 거는, 새 거는 사지 마세요.
음.
음.
그래서 저기 헬리녹스 돔 텐트 이런 거 가버리지. 야, 네이버후드 이런 거.
네이버후드.
콜라보.
요새 무슨 포레니아? 이렇게 기역자로 생긴 텐트가 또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진짜 예쁘더라고요. 약간 이 색깔이었거든요.
예, 예, 올리브색.
카키색인데 정말 예뻤어요.
약간 맴돌죠?
예, 자꾸 아른아른거려요.
그럼 그땐 가야 돼요. 살까 말까 할 때는 사야 돼요. 맞벌이잖아.
어리니까.
뭘 못해. 그렇지. 오백만 원짜리 텐트도 이백오십만 각출하면 되는데. <laughs> 아, 이런 게 맞벌이 위력 아닌가.
맞습니다.
저 옆에 한번 구경 한번 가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아내분이 정말 좋아하실 만한 그 아이템들이 가득해. 그래서 돈을 좀 쓰세요. <laughs> 옆집 한번 놀러 갔다 오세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도 이것도 만나고 또 인연인데, 그럼요, 당연히 찍어야죠.
코콘 형, 우리 사진 한번 찍을까 안 돼요?
어어어.
저기 내년에 좀 기대할게요.
알겠습니다.
음. 여보 사랑해야지, 여보 사랑해.
여보 사랑해.
어.
<laughs> 감사합니다.
나도, 나도 여러분 사랑해.
많이 받으세요.
예, 여러분. 아, 재밌네. 나는 캠핑에 대해서 모르는데 왜 캠핑하는 분들한테 조언해주고 있지? <laughs> 아, 이게 사람 만나서 얘기하는 게 재밌어요. 그죠?
저희가 사실 여기에 온 이유는 초대를 받아서 온 건데요.
음.
안에 계시니까 한번, 네.
아, 저를 초대하신 분이 계십니까?
네, 맞습니다.
어, 그래요? 어, 저, 어, 저 뭐야? 보일러인데? 연통 있어. 어, 진짜 내공이 좀 있는 분 같은데. 계, 계십니까?
네!
여성분이시네.
어서 오세요.
야, 야, 이거 뭐예요? 와, 실례하겠습니다.
와. <laughs> 네, 어서 오세요.
야, 아니, 야, 죄송합니다.
<laughs> 한참 기다렸습니다.
아유, 인터뷰를 좀 하고 오느라고.
<laughs> 아, 이거 지금 테이블을 두 사람 이제 세팅하느라고 에어매트는 좀 잠깐 뺐다가 잘 때 이제 꺼내면 되니까.
침대가 없네요? 예. 예, 예. 언제부터 캠핑을 하신 거예요?
저는 한 일 년 정도.
일 년 차요?
네, 일 년 차예요.
일 년 차에 화목 이거 쉽지 않을 텐데.
<laughs>
하루 정도 쓸 수 있는 양입니까, 저게?
아니죠.
그러면요.
한 반나절?
이게요?
네, 두망 해야 하루를 다 밤까지 다 쓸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네.
화목이 저런 거는 세팅하는데 보통 얼마나 합니까? 저도 브랜드가 많던데.
화목난로는 오십만 원이 넘어가요.
아,
좋은 거를 사려고 하시면 이렇게 불보기 창이 예쁜 걸 사려고 하시고 테이블 위에 올려놓으려는 화목난로를 사시려고 하시면 조금 가격이 나가요.
어. 아, 불고기. 예. 예. 어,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예쁘죠?
아니, 이거 불멍이 장난 아닌데?
네, 감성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요리가 너무 너무 쉬워요. 이렇게.
아, 그래?
아, 이렇게. <laughs> 어.
아, 저기 위에다가 물 같은 거 주전자 올려놓고 팬에다가 팬케이크라던가, 어, 아니면 계란 후라이 같은 것도 할 수 있겠네.
네. 아, 그렇죠. 커피 끓여 먹고. 아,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요.
아, 그럼 주로 촬영을 이 캠핑장에서 많이 하세요? 아니면 막 돌아다니면서 많이 하세요?
장박제에서는 지금은 이제 동계 시즌이니까 많이 하고 다음 주엔 또 차박을 떠날 거고.
예, 예. 아, 차박도 다니시고, 그 봄, 여름에도 다 캠핑 다니시고.
아, 네. 너무 좋아요. 매주 다니죠, 사실.
그리고 좀 아무래도 다들 좀 보니까 밀키트를 선호하시더라고요.
<laughs> 어, 근데 이제 한 일 년 다니다 보면 밀키트를 안 먹게 돼요.
예. 그게 맞죠. 음. 그럼요.
요리를 진짜 직접 하는 거죠.
요리하세요?
어, 그럼요.
아, 진짜. 이런 게 가능해요, 캠핑에서?
아, 그럼요. 이것도 가능하고 훠궈도 가능하고.
편백이 가능해요, 편백이?
요거는 마리는 제가 했는데요.
예, 예.
위에는 좀 볼품없는데 밑에는 마리는 제가 말, 제가 말았습니다.
아, 무슨 말씀이세요? 감사하죠. 이거 요리하신 거예요?
밀키트죠.
아, 밀키트죠. 예, 밀키트죠.
<laughs> 네.
밀키트 뭐, 우리 먹으면서 좀 이야기 좀 나눠볼까요? 예, 너무 배가 고픈데.
네, 네. 지금 이거 좀 올리고.
예, 그거 올려놓고. 이게 혼자 캠핑하다 보면 적적해서 한 잔씩 하고 그럴 텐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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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주량이 어떻게 됩니까?
<laughs> 아, 저도 맥주만 좋아합니다.
아, 맥주. 아, 아직은 이제 통풍은 없으시구나. <laughs> 어? 아직은 요산 수치가 좋으신가 봐. 어. 제 나이 때는 이제 맥주도 좀 자제하거든요.
아, 아.
예, 주변에 이제 통풍으로 고생하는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지금 젓가락 드렸으니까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 진짜요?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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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한번 이거, 드- 이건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먹어도 될까요?
바로 올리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거를. 아이고, 많이 들어붙었네?
네.
어, 어.
<laughs> 오랜 시간이 아, <laughs> 안 씹, 안 씹히는 거 아니겠죠?
음, 아니, 예, 많이 찔겨졌는데요? 예, 알겠습니다. 아, 아, 예, 다 씹히죠. 그럼요.
<laughs> 아니, 한참을 돌아오셔가지고.
아, 이런 게 재밌어요.
아, 그래요? 다행이네요. 아, 원래 이 정도 아닌데, 나 요리 잘하는데, 이게 아닌데. <laughs>
오.
괜찮아요?
자, 반갑습니다.
네, 짠!
좋아!
<laughs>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이거 미쳤는데?
음.
아, 여기 있으니까 더 맛있는데? 아유.
저 꼬치를 드릴게요.
네.
네. 가능을 할 수가 없네.
근데, 뭐라 그러죠?
냉동이 오래돼 있어가지고.
재밌어요, 그냥, 수아 씨.
네?
예.
<laughs>
요리를 많이 안 해보신 분 같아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니, 재밌어요.
아니, 이게, 이게, 이게 너무 냉동이 돼 있는 상태였었어가지고.
예, 우리 구독자들이 좋아할 겁니다. 네, 냉동이었군요. 어, 예, 냉동이었구나.
예, <laughs> 그래가지고.
재밌어요, 수아 씨.
아, 참. 이거 아닌데?
아, 캐릭, 캐릭터가 있으시네.
<laughs>
아니, 근데 혼자 캠핑하면 좀 고독하지 않아요?
그걸 즐기려고 오는 거니까.
음. 어, 이거, 아, 이거, 이거, 이거 집게.
고...
아, 저 집게. 나 저거 해보고 싶었어. 아, 이거 어디 거예요?
아니, 입을 안 댔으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입을 안 댔어요.
이 집게로 고기 같은 거, 면 같은 거 먹을 때 진짜 나 해보고 싶었거든. 어, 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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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보고 싶었어.
오. 음.
어?
이건 잠깐 여기다가.
음! 이 집게로 먹으니까 더 맛있다.
더 맛있으세요?
응.
그렇구나. <laughs> 그러시구나. 이 고기가 좀 이상한데, 지금?
예.
<laughs>
햄버, 햄버거 아닙니까? 아, 예. 예. 아, 예. 아, 냄새 미쳤어.
아. 이렇게.
수아 씨도 한번 드셔보세요. 두 개, 두 개.
네, 지금 가져왔어요.
아, 그래요? 빨간데?
주세요. <laughs> 다시 구워드릴게요.
아, 먹다 보니까, 먹다 보니까 빨간 게 있어가지고.
버리웠죠?
아, 그냥 먹을게요.
어, 아까 너무 냉동돼 있어가지고. 요, 요거, 요거, 요거.
아니, 다른 거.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요거.
네.
근데 요건 익은 거예요, 빨간 게?
아, 안 된 것 같아요.
아.
지금, 그쵸? 아, 안 되겠다, 이거. 오늘, 아, 이거 안 되네.
그러면, 어, 아니, 안 되면 진짜 라면이나 끓여 먹어요.
아. 어, 좋아요.
예.
뭐래도 라면이 제일 맛있어요.
음, 아니, 수아 씨가 생각보다 허술해서 재밌네.
네.
예, 이렇게 완벽한 척하는 사람들이 허술할 때 너무 재밌거든요. 저는 이 세상에 완벽한 상황이나 완벽한 사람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아, 이게 아닌데. 아. 아, 잘하는데 이게 아닌데. 아, 진짜 요리 잘하는데.
예. 아니요, 못하세요.
<laughs>
이래야 캠핑 일 년 차지. 자매님들, 안 그래?
아, 네.
자매님들, 캠핑 일 년 차에 이런 우당탕탕 뚝딱뚝딱 이게 맞지.
<laughs> 감사합니다.
예. 이거 좀 드셔보세요.
어, 저 먹고 있어요, 저 지금.
이거, 이거, 이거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확인 좀 해봐야지. 아니, 그냥 똑같아요. 예. 예. 아니, 그 통째로 가져가지 마시고. 왜 뺏어가요? 어. 예, 똑같으라고요. 예.
음.
그 구독자분들도 이런 수아씨 모습을 좋아할 거예요.
음.
뭔가 완벽한 척 하지만 완벽하지 않는.
음.
저를 좀 기다리시느라고 고기가 좀 질겨진 거고,
네. 청경채 색깔이 변했, 너무 변했잖아요, 지금.
너무 변했죠.
너무 변했어요. <laughs> 죽어버렸다.
청경채는 사망입니다.
<laughs>
아, 여기다 너무 많이 뿌렸는데. 시즈닝을 거의 여기다 몰빵하신 것 같은데. <laughs> 수아씨, 이게 지금 시즈닝이 여기 몰빵이 되는 것 같은데 이걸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좀 되기는.
지금 고기가 시커멓네요.
네, 시커멓네요, 시즈닝이. 시즈닝이 왜 여기만 시커돼 있죠?
<laughs>
예. 이거, 이거, 네, 한번 먹어볼게요.
후추예요, 후추. 제가, 제가 먹을게요, 제가.
예, 아야, 아야, 아야. 예.
<laughs>
아니, 이거 컨텐츠 또 하나 나왔네. 수아의 우당탕탕 캠핑 요리교실. 괜찮네.
어.
아, 방금 또 콧소리를 크게 먹어가지고. 음.
아, 아, 진짜 미치겠네.
음.
아, 잘하는데, 이게 아닌데.
제가 봤을 때 미래를 위해서 약간 그 한식 조리사 자격증을 좀 하나 따놓는 게 어떨까 싶기도 해요.
<laughs> 아, 진짜 잘한다니까. 이게 시간이.
어. 아우, 야, 시즈닝이, 어우, 야.
<laughs>
아, 지금 식도를 시즈닝을 하는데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뿌려가지고, 어, 이거 타들어가는데요? 어. 어.
안 되겠죠?
이제 우동 먹죠?
어, 이거 벌써 끓어요.
아, 그래요? 자, 지금 물이 끓, 물이 끓고 있어요. 예, 예, 예. 김치 우동이네? 어, 투다리? 오, 투다리 김치 우동. 야, 요즘 이렇게 다 나오는구나.
<laughs> 결국 요리를 하고 계시네. <laughs>
이게 요리, 요리는 아니죠? <laughs> 그냥.
제가 <laughs> 대접해드린다 그랬는데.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예, 밀키트가 없으면 캠핑이 안 된다니까.
아, 이게 아닌데. 아, 참.
이게 맞아요.
<laughs>
아니, 꽁꽁 얼었어요. 바깥에서 하는데 이게 꽁꽁 얼었냐? 뭐, 눈이 오는데? 어. 음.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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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가위 드릴게요.
예, 예.
이렇게요.
네. 아니, 덕분에 좋은 밀키트 많이 알아갑니다. 어. 캠핑 하겠는데? <laughs> 어? 아, 그리고 날씨가 좀 많이 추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네, 아, 확실히.
아, 먹고 빨리 갈게요.
<laughs>
아니, 내가 추위를 좀 타요.
아, 네.
그래서 그러잖아. 캠핑하면서 또 힘든 부분 좀 얘기 좀 해줘. 왜냐면 캠핑에 대한 로망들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 캠핑이 녹록지 않다라는 거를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
아, 네.
우리 프로그램은 약간 저, 어, 긍정보다는 부정도 좀 섞어야 되거든.
아, 아, 그래요?
네, 경각심이 또 테마라 얘기 좀 해주세요.
아, 그럼 할 얘기가 너무 많아지는데. <laughs> 봄, 가을만 하셔야 합니다.
음.
이번 여름에 온도가 기온이 삼십팔 도, 사십 도였잖아요.
Yes.
근데 그 밖에서 피칭을 한다?
어, 어.
한증막 사우나에서 텐트를 세우려고 하는 거랑 똑같거든요.
그렇지. 쓰러지지.
진짜 한여름에는 네, 봄, 가을.
그럼 봄, 가을이네.
봄, 가을에 하는 게 너무 좋고 또 벌레들이 또 엄청납니다.
봄, 가을. 음. 아, 그렇죠. 여름에 또 벌레도 장난 아니지.
장난이 아니에요, 정말.
예. 장비 같은 경우도 워낙 또 잘못 사면 타격이 크고.
네. 중복 투자라고 하거든요, 그거를. 캠핑 용어로 중복 투자라고 하는데 처음에 시작은 아, 이게 가성비가 좋겠지? 라고 생각하셔서 저도 사실 삼만 원짜리 테이블로 시작했거든요.
했겠죠. 예.
근데 점점 칠이 막 일어나더라고요.
어.
<laughs> 이렇게 페인트가 막 벗겨져요.
어. 너무 또 싼 거는 코팅 벗겨지고.
냄비를 올려놓으면은 이렇게 내 코팅이 막 이렇게 벗겨지고 우드가 갈라지고 부서지고.
음. 그리고 이게 처분이 쉽지가 않아. 여러분들이 새 걸로 샀다. 근데 그 새 걸로 산 걸 중고로 판다? 그러면 거의 반타작 나거든.
네, 반타작 나니까.
그러니까 어설프게 대충 이렇게 캠핑해야지 하고 들어오면 안 되고, 그죠?
네, 네.
철저하게 나는 진짜 캠핑을 오래 할 자신이 있나?
진짜. 네. 어, 당근, 어, 당근, 아, 당근도 너무 일이고.
왜요?
<laughs> 네.
당근도 일이고, 어, 당근도 일이고가 정답이지.
당근도 일이고, 진짜 새거도.
음. 근데 뭐 요리를 안 해요?
<laughs> 잠깐 관망, <laughs> 잠깐 관, 관망하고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 뭐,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뭐 담는 게 요리입니까?
<laughs> 예, 예.
아니, 이거 어묵도 오뎅도 그냥 담가놓고, 야, 이게 뭐야?
<laughs> 잠깐 관망, 아, 아.
아니, 아니 무슨 파이프 오르간이야 이거 언제 이거?
너무 잘하시고 계셔가지고.
아니 무슨 파이프 오르간이야?
<laughs> 제가 이거 먹을게요.
아, 이거 언제 익냐고, 언제 이거?
맞아요. 아니, 그리고 너무 허여멀거돼가지고 이미 너무 맛이 없을 것 같은 느낌이.
예. 물 양이 맞아요?
아니, 지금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지금.
<laughs>
<laughs> 아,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이거 어떡하지, 이거 진짜. 이거 무슨 일이지?
어떡하지 이거? 사실 이제 제작진에는 어 약간 우리 수아 씨가 저한테 캠핑 전도사 역할을 좀 해주길 바랬지만 전 전도되지 못해요. 전도 될 수가 없어요.
아, 아, 네.
예, 그냥 한 끼 하고 가요. 어, 예.
<laughs>
그 소고기 있죠?
네.
그거 좀 넣을까요? 예, 조금만.
근데 이것도 괜찮을까요?
예. 아니야, 너무 많이 넣지 말고요. 좀 살짝만. 예, 예, 그 정도만요. 예. 그리고 좀 따뜻한 소고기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따뜻한 소고기를 먹어보고 싶었어요. 입에서 약간 하는 이 소고기를 좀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예, 그렇죠. 그리고 어, 아까 그 편백, 저 시즈닝 편백 왜 안 먹어요?
네.
난 먹었잖아요. 그러니까 뭐, 먹어야죠. 왜 안 먹어요?
진짜 너무, 진짜 너무 심각해요.
먹어봐요.
제가 이제 내셔
예. 야, 이거 빨리 인서트 따놔. 내가 아까 이거 세 개 먹었어.
어, 이거 너무 시커, 시커멓네요.
음.
생각보다 너무 시커매서.
음, 시커먼 걸 세 개 먹었다니까요.
이렇게, 왜 이렇게 됐을까요? <laughs>
그걸 낸들 알까요? 어, 수아씨가 만든 건데. 이게 여러분, 이게 캠핑이라는 게 이렇습니다. 제가 캠핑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놈이지만 예측할 수 없는 어, 이런 상황을 즐기는 것조차도 캠핑이다.
음.
예, 재밌습니다. 예.
네.
어, 아, 잘 익었다. 이거 내가 한 거야? <laughs> 이거 내가 한 거야, 내가 한 거.
음. 네. 진짜 배고팠어요. <laughs> 음.
음. 음. 아.
아, 제일 맛있죠?
아니, 이제야 캠핑 음식을 먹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음!
네.
너무 맛있네.
아.
야, 너무 좋다. 음. 아.
짠.
아. 아. 앞으로 저기, 새로 또 유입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캠핑과 차박을 좋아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제 채널을 꼭 구독해주세요.
음. 아.
아주 다양한 음식이라고 하기에는 <laughs> 오늘 좀 음식이 형편없었지만 다양한 요리와 감성적인 어떤 소리와 조용함, 고요함, 힐링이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아, 형편이 없다니요. 재밌었어요.
<laughs>
예, 아니, 수학이 있었다고요. 수학씨 덕분에 그래도 재밌는 수학이 있었습니다. 아, 요리란 이런 거구나.
네.
캠핑 요리가 무엇인지 알게 됐고, 얼마나 좋습니까?
네. 얼마나 좋아요, 그쵸?
예. 아, 그 편백지만 한, 한 달 갈 것 같아요. 여운이. 예.